오늘의 망대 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도피성. 구약의 법에 따르면 고의든 실수든 생명을 해할 경우 피해 보복이 따르게 된다. 그러나 이 법은 개인적 복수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다. 히브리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법이다. 피의자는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머물러 있다가 판결에 따라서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간다. 도피성은 재판을 받고 판결에 따라 결정되는 율법의 허점이 아니라 복음의 완전성에 대한 예고이다. 공의는 유지되지만 은혜의 길이 함께 열려 있다. 특히 대제사장의 죽음 후 자유가 주어지듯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모든 법과 제도로부터 자유를 얻는 것이다. 우리의 도피성은 사람들에게 열렬히 지지받는 법과 제도와 장소가 아니다. 한 분 그리스도 예수이시다.